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이 인생의 화두인 사람. 식탐이 시키는 대로 어디든 고하는 직진남. 우리는 그를 고독한 식탐가라 부른다. 제22화 이리 오너라 먹고 놀자.
남원 광한루에 이몽룡 모습을 한 이재희 리포터가 보입니다.
나 조선 최고의 로맨티스트 이몽룡. 이곳에 오니 그녀의 얼굴이 더욱 그리워지는구나. 이리 오너라 춘향아. 아, 그래. 먼저 식사 중이었구나. 아니, 그런데 어째 나에게 한술 뜨라는 얘기도 없이 먼저 그렇게. 그래. 식사 맛있게 하고 있거라. 나도 좀 시장에서 뭐 좀 먹고 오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간직한 도시. 봄내음 가득한 오늘의 식탐행. 내 사랑 춘향이를 살찌운 맛을 찾아 전라북도 남원으로 떠나봅니다. 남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 추어탕뿐이다. 천만의 말씀. 콧대 높은 남원 추어탕을 뒤로하고 이 식탐가가 발길을 멈추게 하는 메뉴가 있었으니
아, 배고파.
바로 전라도 비빔밥의 자존심 육회 비빔밥. 오늘은 남원의 육회 비빔밥 매력에 한번 빠져보기로 한다.
사장님, 저 육회 비빔밥 하나 주세요.
콩나물, 오이, 무나물, 고사리, 상추, 화려하지 않은 나물들이 주인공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한우 등장! 아, 이 영롱한 빛깔. 아니, 그런데 육회는 양념 맛도 중요한데.
네, 매일 들어오는 한우 허벅지살이에요. 저희 가게에서는 고추장은 매실청으로 맛을 냈고, 이 소스는 이 고기를 부드럽고 잡냄새를 없애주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들어오는 신선한 고기에 사장님의 비법 소스 살포시 얹어지면 부드럽고 고소한 육회 비빔밥 완성! 거기에 남원 땅에서 난 좋은 쌀로 뜨끈한 돌솥밥 구수하게 지어내면 좋다 좋아. 허허, 가만히 있자. 그런데 밑반찬이 한상이라 정갈하게 그지없는 이 반찬을 먼저 맛을 봐?
아니지, 아니지. 식탐가의 자존심이 허락하질 않는다. 아, 그래. 일단 하나만 맛을 좀 볼까? 아, 딱 하나만 더 먹어볼까? 아, 맛있네 이거. 아, 진정하자, 진정해. 그리고 드디어 영접한 육회 비빔밥. 한우와 어우러진 오색나물들이 시각을 자극하고 고소한 돌솥밥 냄새가 코끝을 스친다. 이 맛에 돌솥밥을 먹는 거지. 그럼 어디 한번 비벼볼까? 갓 지은 포슬포슬한 밥을 그릇에 덜어 나물이 뭉개지지 않도록 살살 비벼본다. 정성을 다해 천천히 조심스럽게.
오, 야.
어우, 이거 내가 아는 맛이야. 그 맛이야? 무슨 맛이야?
아우, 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지. 한 숟가락을 떠가지고, 아우.
나물의 아삭함과 어우러지는 부드러운 한우 육회. 역시 좋은 재료가 가장 좋은 맛을 낸다더니 너 입맛 돋우는 별미다. 가만, 그렇다면 육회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볼까? 오, 부드러운데 쫀득함이 살아있다. 한우의 신선도와 품질이 바로 이 육회 비빔밥의 맛을 결정짓는구나. 거침없이 손이 가는 마성의 매력, 육회 비빔밥. 봄철 남원의 별미 인정!
아까 춘향이의 그 푸짐한 밥상이 전혀 부럽지가 않구나. <laughs>
맛있게 잡수셨어요?
아, 너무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최고예요, 최고. 네.
저희 집은 갈비탕도 유명한데 갈비탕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러면 갈비탕도 하나 주세요.
네.
뚝배기에 담은 갈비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한우의 명가답게 갈비탕을 자신 있게 권유하는 사장님. 신선한 한우 고기를 직접 손질해 푹 끓여낸다는데 어디 식탐가가 한번 진국인지 아닌지 확인 들어갑니다.
맑고 구수한 한우 갈비탕이 마치 나를 사랑하는 춘향이의 깊은 마음 같구나. 내 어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꼬. 좋다 좋아. 꽃내음이 지천에 진동하는 걸 보니 봄은 봄이로구나. 조선의 식탐가 나 이몽룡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은 또 어디에 있는 것일까?
이재희 리포터가 한복을 입고 그네를 탑니다.
사랑 사랑 내 사랑, 육회 비빔밥 내 사랑. 생각해보니 아까 춘향이가 약간 살이 좀 올랐던 것 같던데 그 이유를 알겠군. 바로 육회 비빔밥 이 녀석 때문이었어. 아니, 그러고 보아하니 춘향이에게서 뭔가 봄 향기가 났던 것 같은데 그 향기는 어디서 온 거지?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남원. 지리산 자락에 한적하게 자리 잡은 또 하나의 맛집을 찾아 고고고!
사장님이신가?
누군가 밭에서 나무를 캐고 있습니다.
식당에 들어서려는데 바로 옆 밭에서 일하고 계신 이분. 저기 저 무슨 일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신선초 채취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재배하는 거라서 이거 이제 상에 올리기 위해서 저희가 채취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 많은 거를 다요?
네, 저희가 다 재배도 하고요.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밖에 나가서도 하고요. 이제 그렇지 않은 거는 여기 이제 저희 밭에서 채취를 다 하고 있어요.
아, 이럴 거면은 그냥 주문까지 해버리면 될 것 같은데 저 뭐 먹으면 될까요?
네, 저희 집 산채 정식하고 더덕구이 잘 나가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그거 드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애지중지 키우는 나물들만 무려 20여 가지. 여기 완전 보물섬이네요. 방금 채취해온 나물들을 푸릇함 유지하며 바로 삶아내는 사장님. 이제 나물고수 사장님의 손맛을 추가해주면 고소하고 향긋한 산채나물 완성. 그리고 산채나물 정식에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별미. 땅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더덕구이. 매콤달콤 소스를 골고루 바르고 돌판에 살짝 구워내면 완성! 더덕에 내 사랑이 더덕더덕 붙어버렸네.
아니 이게 지금 한 상인 거야?
아, 대박. 이게 한 상이라고요?
와, 나물이 도대체 몇 가지예요?
야, 이거 임금님 수라상 안 부럽다.
그러니까.
어머.
아니 이게 지금 다 다른 나물이에요?
네, 그럼요. 다 달라요. 제가 세보진 않는데 손님들이 말씀하시기로 31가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몇 가지인지도 모르시고 그냥 막 다 주시는구나.
네네네.
이게 그러면 전혀 안 바뀌어요?
가지수는 바뀌진 않아요. 근데 나물 종류는 이제 그 계절별로 조금씩은 다 바뀌어요.
아, 가지수는 그대로?
네네. 네네.
와, 진짜 너무 푸짐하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30여 가지의 나물 반찬이 차려진 한 상이 보입니다.
우선은 나물들만 먼저 하나하나 맛보기로 한다. 오, 이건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과 식감이다. 지금 아니면 맛볼 수 없는 초록빛의 햇나물들. 봄의 향기가 입안 가득 퍼진다.
야, 이것도 다르네. 아니, 생긴 건 진짜 비슷한데 이게 다 다르구나. 오, 신기한데?
이번엔 뜨끈한 돌솥밥을 덜어 이 나물 저 나물 넣고 조물조물 비비려는데, 아차차, 참기름을 빼놓으면 안 되지. 고소한 풍미를 풍기며 다시 한번 정성스럽게 골고루. 이 한 숟가락에 계절이 담겨 있구나. 믿을 수 없었지만 입안에 나물 비빔밥이 들어가는 순간 깨달았다.
우와.
왜 나는 그동안 비빔밥에 고추장만을 고집하는 어리석은 짓을 했는지. 하나하나 입안에서 살아있는 나물들이 봄 기운을 가득 가져다준다. 고기 한 점 없이도 이토록 아름다운 밥상이라니. 나물 산지에서 맛보는 특별함. 이 봄이 다 가기 전까지 간직하고 싶다. 이번엔 나물 비빔밥과 찰떡궁합인 더덕구이를 맛보기로 한다. 어디 한번 원기 회복 좀 해볼까? 와, 이 향긋하고 아삭한 식감이라니. 이 유혹을 어떻게 뿌리치냐고.
아, 뭐야. 이거 청국장이야?
어우, 맞네, 청국장. 저거 그냥 한 숟가락 나물 딱 비벼가지고 먹으면은요. 아우, 이거 게임 끝났다.
아, 이거 진짜 반칙이다.
어.
반칙.
야, 사실 남원 하면 추어탕만 생각했는데 오늘 이것저것 맛보다 보니까 맛도 좋고, 응? 스케일도 크고 정신이 몽롱하다.
내 사랑 춘향이를 살찌운 남원의 맛. 신선한 한우로 만든 육회 비빔밥과 밭에서 직접 따다 만든 산채 정식이라면 없던 사랑도 솟아날 것만 같다. 사랑 사랑 내 사랑 비빔밥이로다. 얼쏘! 고독한 식탐가 식탐랭 가이드. 신선함으로 무장한 육회 비빔밥과 진한 갈비탕의 환상적인 조화. 그리고 산지에서 채취한 제철 봄나물 한상은 어느 멋진 봄날이었습니다. 아, 다음엔 어떤 맛을 찾아 또 떠나볼까?